일반 성인 남녀가 1990원이면 뭘 살 수 있을까요? 커피 한 잔도 사기 힘든 요즘 골프샵에서는 쇼티 한 봉지 정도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1990원. 오백TV 멤버십 회원 가입하시면 리뷰 제품 증정, 그리고 골프템 할인, 그리고 골프 라운딩비 지원, 쇼티 한 봉지 가격에 이 모든 혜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백TV 멤버십은 그냥 한 달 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멤버십 수익은 그냥 제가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은 일방적인 후원이 아니라 서로 윈윈하는 투자입니다. 한 달은 호기심으로, 1년은 믿음으로, 그 믿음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오늘 리뷰한 그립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 손에 딱 맞는 그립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립 특집 2부, 전 세계 골퍼들의 선택 골프 프라이드, 일본 감성의 끝판왕 이오믹, 실속파의 자존심 대한민국 대표 캐비어 그립. 오늘 이 세 가지 브랜드의 대표 모델을 쥐어보고 직접 느껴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프 프라이드 이 그립 리뷰에 앞서 이 골프 프라이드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짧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our Players Number One 그립, 골프 프라이드의 슬로건이죠. 이 슬로건이 현실이 된 계기가 1950년, 1960년도에 PGA 투어 선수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해서 광고를 하지 않아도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PGA 투어 80% 이상의 선수들이 현재 골프 프라이드 그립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이 엄청난 골프 프라이드 이 그립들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골프 프라이드의 투어 벨벳 모델입니다. 가장 무난한 그립입니다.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그리고 접지력도 어느 정도 중간 정도의 단계를 갖고 있어서 아주 인기가 많은 상품으로, 그리고 효자 상품입니다. 왜냐하면 엄청 오랫동안 지금 우려먹고 있어요. 그만큼 사용하는 사람도 많고 판매량이 많다라는 증거인 거죠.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그립은 58구경도 나오고 60도 나오고 62구경도 나오고 립도 나오고 라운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다 맞춰줄 수 있게끔 두께라든지 그리고 립인지 라운드인지 이것도 다 같이 나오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립과 라운드의 차이점을 잘 모르신다 그러면 저희가 일부 영상에 만들었죠. 여기 누르시면 일부 영상에서 보고 오실 수 있습니다. 투어 벨벳 360 모델입니다. 투어 벨벳 모델과 똑같아요. 재질도 똑같고 촉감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빠진 게 있죠. 뭐가 빠졌을까요?
로고요.
오, 맞습니다. 로고가 빠졌어요. 투어 벨벳, 아까 보여드렸던 투어 벨벳과 똑같은데 이 로고가 빠졌어요. 왜 근데 이 로고가 빠졌을까요? 자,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는데 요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슬리브 타입을 채용을 해서 그 볼트를 풀어가지고 샤프트를 돌릴 수가 있죠. 이 돌리게 되면 이 로고가 정중앙에 있었던 게 옆으로 갈 수도 있고 뒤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60 그립이라 해서 어떤 면을 사용을 해도 괜찮다라는 뜻에서 360 이제 모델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똑같은데 색깔만 다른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 360 모델이 좀 인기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360 라이트라는 모델이 나왔어요. 360 라이트라는 모델이 나왔고, 이 그립감이 조금 더 얇아서 경도가 조금 더 말랑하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골프 프라이드에서 가장 말랑말랑한 소재인 CP2 그립입니다. 그래서 이 그립은 두께감이 아까 투어 벨벳보다는 살짝 더 있는 편이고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닌데 그래도 좀 두께감이 중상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엄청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손이 조금 약하신 분들한테는 이 그립을 잡으시면 피로도가 엄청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부드럽고 좀 소프트한 그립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골프 프라이드에서 CP2 그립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색깔이 다르죠. 여기 보시면 파란색은 CP2 랩이라는 모델이고 빨간색은 CP2 프로라는 모델이에요. 두 개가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은 달라요. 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쫀쫀해요. 손에 조금 더 달라붙는 느낌이고, 프로 같은 경우는 아까 투어 벨벳처럼 쫀쫀함은 조금 덜하지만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근데 같은 거의 맥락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큰 차이는 아니지만 미세하게 좀 느낀다 그러면 랩이 손에 조금 더 달라붙는 느낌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어 랩이라는 그립입니다. 투어 랩. 이 투어 랩 그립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로 보셔도 보이겠지만 반짝반짝해요. 이게 약간 코팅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손에 딱 달라붙습니다. 아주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 그립 같은 경우는 사실 장갑을 안 끼고도 사용할 수 있는 그립이에요. 좀 더 말랑말랑하면서 아까 CP2보다는 덜하지만 그래도 말랑말랑하면서 손에 딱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에 좀 힘이 없으시거나 이런 좀 쫀쫀한 그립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쫀쫀하고 이렇게 좀 코팅되어 있는 그런 느낌 때문에 비 오거나 혹시 땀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그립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CP2 그립입니다. 이 그립이 나온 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 2022년, 2023년도에 이제 출시를 했었던 그립이고, 저희가 이제 좀 초반에는 좀 판매량이 좀 많았었는데 좀 컴플레인이 좀 많았어요. 옆에 보이는 이 엠보싱 부분이 좀 빨리 닳아집니다. 꽉 잡아가지고 쓰시는 골퍼분들한테는 좀 추천하기가 좀 그렇고, 그립을 좀 가볍게 잡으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니고 엄청 소프트합니다. 이것도 소프트한데 좀 얇으면서 좀 소프트한 느낌이에요. 아까 그 CP2나 그 투어랩 같은 경우는 좀 두께감이 있으면서 좀 말랑말랑한데 이건 좀 얇은 느낌이 좀 납니다. 이쪽 부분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좀 초보자분들이나 좀 그 그립을 조금 가볍게 잡으신 분들한테는 적절한 그립인 것 같습니다. 자, MCC 그립입니다. MCC 그립이에요. 이 그립으로 말씀드리자면 어떻게 보면 그 골프 프라이드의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투어 벨벳에 이어서 MCC 같은 경우는 투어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립이에요. 이 그립의 특징이 뭐냐면 이쪽 그립 윗부분을 보시면 이게 위죠. 그립 윗부분을 보게 되시면 이쪽이 반쪽이 실이에요. 실. 여기 보면 고무 안에 실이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손에 땀이 많으시거나 혹시 비 오는 날 쓰시기에도 적절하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은 고무로 되어 있어서 말랑말랑한 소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립은 이제 투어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두께감은 얇진 않아요. 얇진 않고 그래도 좀 두꺼운 편에 좀 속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 그립 같은 경우는 손에 좀 땀이 많으시거나 손이 좀 크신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이 그립을 좀 전에도 좀 많이 써봤는데 단점이 조금 하나 있죠. 다 좋은데 좀 하드예요. 그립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딱딱하다 보니까 손이 좀 아파요. 제가 그립을 그렇게 세게 잡지 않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립이 조금 아픕니다. 자, 같은 MCC인데 색깔이 여러 가지죠. 그런데 그 골프 프라이드의 마크 옆에 줄이 그어져 있죠. 약간 다르죠. 이제 그 multi compound Teams라고 해가지고 이 멀티 컴파운드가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색감이 여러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색깔이 엄청 많죠. 이것보다 사실 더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모델이다 보니까 색상을 훨씬 더 많이 출시를 한 걸로 보입니다. 자, 이것도 방금 말씀드린 MCC 그립이에요. MCC 그립인데 왜 또 MCC를 또 보여드리냐 라고 하는데, 뒤에 보시면 짜잔, 빨간 줄 보이신가요? 이 얼라인이라는 이 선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 저희 일부에서 언급해드렸듯이 라운드와 그 차이인데, 이 MCC 그립을 쓰고 싶은데 립 그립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 얼라인 출시가 되었죠. 이 얼라인은 그립을 끼우게 되면 이 빨간색 부분이 살짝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그립을 잡았을 때 손에 쫙 감기는 그런 느낌. 그래서 립을 좀 설명을 드리려면 여기 일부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MCC예요. MCC인데 또 왜 보여주냐 <laughs> 하실 수 있어요. 이 MCC 플러스 4라는 모델인데 똑같은 이제 소재를 사용했고 실이 들어가 있고 밑에가 고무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똑같은데 이 플러스 4라는 모델은 보통 그립이 이렇게 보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쪽이 얇아져요. 얇아지다 보니까 선수들, 투어를 뛰고 있는 선수들이 밑에 쪽이 두꺼워진 걸 선호를 해서 인위적으로 그립을 갈 때 테이프를 여기다 4장을 더 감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굳이 왜 그렇게 만들어? 왜 그렇게 힘들게 작업을 해? 우리가 만들어줄게 해서 만든 게 이 플러스 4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MCC 모델을 설명을 해드렸을 때 전체적으로 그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는 모델이에요. 근데 밑에까지 두껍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두꺼운 느낌이에요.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오른손 잡는 부위가 이제 손에 좀 남게 되면 이 손목을 자유롭게 좀 쓰다 보니까 좀 방향성에 조금 영향이 있다 보니까 이 밑에 쪽이 두꺼운 걸 좀 선수들이 좀 선호를 한다고 하네요. 자, 또 MCC입니다. <laughs> 또 MCC. 그만큼 MCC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MCC에서 <laughs> 종류를 엄청 많이 나눠놨어요. 이 MCC 플러스 4예요. 아까랑 똑같지만 <laughs> 뒤에 보시면 짜잔, 아까 말씀드린 대로 MCC 플러스 4를 사용하고 싶은데 립 그립을 사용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laughs> 얼라인이 나온 모델입니다. 진짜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짜잔! 또 MCC가 나왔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MCC 맥스라는 모델이고 올해 나온 신제품이에요. 똑같이 MCC인데 왜 또 나왔을까? 라고 하는데 뒤에 보시면 짜잔, 얼라인이 보이죠? 이 신형 같은 경우는 얼라인에 나오는 그 두께가 좀 더 두꺼워졌어요. 일반 얼라인보다 좀 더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잡았을 때 립 그립 좀 그 더 강력한 그 느낌을 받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이 모델을 쓰시면 돼요. 다른 모델 같은 경우 립이 좀 느껴지긴 하지만 이것만큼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정말 많이 튀어나와요. 끼우게 되면. 그립을 끼웠을 때 일반 MCC 모델보다 더 얇아졌고, 그리고 이 립 부분이, 그 얼라인 부분이 훨씬 더 강화가 됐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laughs> MCC는 끝났어요. MCC는 끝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G 그립이라 해가지고 Z 그립이죠. G 그립. 이 G 그립 같은 경우는 가장 골프 프라이드에서 하드한 그립이에요. 엄청 딱딱합니다. 정말 딱딱해요. 근데 만져봤는데 아까 그 MCC 맥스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엄청 하드해요. 근데 가장 판매량이 가장 떨어지죠. 뭔가 좀 특징이 요즘은 조금 소프트 해줘야 어느 정도 좀 소비자들이 좀 찾는데 굉장히 하드해요. 그래서 이제 골퍼들이 좀 추구하는 게 좀 다 다르다 보니까 정말 이제 좀 하드한 걸 찾고 싶고 조금 달아짐이 조금 덜한 거를 좀 찾으신다 그러면 내구성이 강하다 보니까 이걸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G 그립이고 그냥 G 그립이 있고 이런 얼라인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고, 이제 이 그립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를 보시면 37g, 25g이에요. 기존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건 대부분 47g, 50g짜리 표준의 무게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그립 자체가 예전에 혼마, 아마 혼마의 OEM을 줬던 그립이고 37g 그 경량화 시켜서 나온 그립이고, 그리고 25g짜리는 엄청나게 그 경량화 시켰죠. 뭐 젝시오나 정말 좀 가벼운 채에다가 그 끼워야 되는 이제 그립인데 흔하게 사용하는 그립은 아니에요. 이 그립을 끼우게 되면 헤드 무게가 엄청 이제 높아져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는 좀 힘들고, 이거는 그냥 알고만 계시라는 이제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오믹 갑니다. 2000년 초반에 일본에서 설립된 회사이며 검정색 고무 그립이 기본이었던 시장에서 컬러감과 엘라스토머라는 말랑말랑한 소재로 혁신을 일으킨 회사죠. 골프장에서 딱 봐도 이오믹이라고 인식되는 독보적인 컬러 존재감을 가지고 있죠. 골프 프라이드의 다양성과는 다르게 이오믹 그립은 모델별로 소재가 비슷하기 때문에 단순합니다. 이 컬러로 승부를 한 브랜드입니다. 자, 이오믹 한번 샅샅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오믹 sticky 모델이죠. 여기 보시면 이오믹 같은 경우는 뭐 1.8, 2.3 이렇게 가장 많이 쓰는 이제 모델이긴 하는데, 이오믹 1.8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오믹 같은 경우는 1.8, 2.3 이렇게 사이즈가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1.8 같은 경우는 좀 얇은 그립에 속하고, 2.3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두께감이 있는 그립인데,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1.8 모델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립이 좀 얇은 편이에요. 이오믹 같은 경우는 골프 프라이드랑 다르게 엘라스토머 소재예요. 말랑말랑한 소재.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감은 조금 다르지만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경도로 따진다 그러면 가장 좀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 그래서 소프트한 그립을 찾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아요. 근데 이오믹에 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떤 사람한테 단점이 될 수 있죠. 그립을 정말 꽉 잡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립을 너무 과도하게 꽉 잡거나 그립을 너무 견고하게 잡지 못해서 이 탑에 올라갔을 때 쓸리는 현상, 이 엄지가 그립을 쓸리는 현상 때문에 닳아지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다른 그립에 비해서 엄청나게 빨리 닳아집니다. 근데 이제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자동차 예를 들자면, 자동차 타이어도 스포츠 타이어나 좀 좋은 타이어 같은 경우는 접지력은 좋은데 엄청 빨리 닳아져요. 그런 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성능은 정말 좋은데 그 그립을 조금 잘못 잡으신 분들한테는 좀 크나큰 단점이 될 수 있는 그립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이오믹 그 원색으로 되어 있는 sticky 그립이 있고, 그리고 bicolor 그립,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bicolor. 근데 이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정말 끼워 놓으면 정말 이쁘거든요. 세트를 이렇게 끼워 놓고 쭉 세워 놓으면 정말 이쁩니다. 이게 이오믹이 아까 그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추구하는 게 컬러로 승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컬러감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오믹을 교체를 하실 때는 한 가지 색으로 하시는 것보다 여러 가지 색을 섞는 것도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뭐 드라이버, 우드, util 같은 경우는 이런 색, 아이언, 뭐 롱 아이언은 이 색, 뭐 미들 아이언은 이 색, 뭐 숏 아이언은 뭐 이런 색깔을 좀 바꿔가도 끼워도 세워놓으면 정말 이쁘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스펙입니다. 프로스펙 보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이제 무늬예요. 이게 생각보다 끼워 놓으면 엄청 이쁘거든요. 끼워 놓고 아이언 쭉 세워놓으면 이 색깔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포인트가 이 이오믹의 금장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너무 이쁩니다. 실제로 껴보면 진짜 이뻐요. 저도 이제 이오믹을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이오믹이 좀 많이 좀 친근하긴 하는데, 정말 이제 닳아져서 오시는 분들 좀 보면 좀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그립이 사실 그립이 문제가 아니고 잡는 방법이 조금 문제인데, 이오믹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조금 빨리 닳아져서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아, 또 하나 이거 빼먹었네요. 이거 아미입니다. 아미, 블랙 아미. 색깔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블랙 아미입니다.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런 색깔을 구현하기가 사실 쉽지 않다고 하네요. 그냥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색감을 입히는 게 아니고 이런 색깔을 같이 혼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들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오믹 그립 중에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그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캐비어 그립입니다. 골프 프라이드나 이오믹처럼 해외 브랜드가 아니고 국내 기술력을 기반으로 탄생한 실속형 그립입니다. 캐비어라는 이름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표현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퍼포먼스를 담고 싶다는 철학에서 차용됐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 캐비어 그립 샅샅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기업의 자존심이죠. 캐비어 그립이에요. 몇 년 전부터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와서 지금 TV 광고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합니다. 사실 이제 국내 기업이 이렇게 좀 성공을 해서 시장에 좀 자리 잡는 게 저로서는 좀 뿌듯하기도 하고 이런 좀 기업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 수입에 의존하는 그런 용품보다도 국내에서도 이런 회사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캐비어 그립으로 좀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엄청 손에 달라붙어요. 아까 그 이오믹 소재랑 같은 그 엘라스토머 소재를 채용을 하고 있고 손에 진짜 딱 달라붙습니다. 사실 이 그립을 이제 판매하기 위해서는 사실 말이 별로 필요 없어요. 그냥 쥐어주면 끝납니다. 사실 잡으면 손에 딱 달라붙는 느낌이 달라요. 지금까지 했었던 그 그립이랑은 굉장히 다릅니다. 근데 이오믹도 사실 이제 엘라스토머고 캐비어도 엘라스토머인데 왜 이런 쫀쫀함의 차이가 있냐라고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들여다보면 캐비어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생산을 해서 유통 과정이 굉장히 짧아서 만들어져서 이제 저희 매장으로 들어오는 시간이 좀 짧아요. 그 대신 이오믹은 이제 일본에서 제작을 해서 유통 과정이 조금 길다 보니까 일본에서 들어오는 시간이 조금 있고, 그리고 국내에서도 선입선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 재고를 먼저 빼고 나중에 이제 들어온 게 또 저희한테 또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그 쫀쫀함이 조금 사라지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같은 결이긴 한데 이 유통 과정이 짧고 그 공장에서 들어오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이 손에 잡는 그 감각이 엄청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 캐비어 그립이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종류도 많이 없었어요. 사실 이제 이번에 좀 생기긴 했는데 제가 이따 말씀드릴 건데 이 캐비어 그립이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캐비어 그립을 쓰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뒤에가 놀아요. 이 뒷부분이. 이 뒷부분이 놀고 이 뒷부분이 빠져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보통 손님분들이 아니 그립을 끼우려면 끝까지 다 끼워야지 왜 덜 끼우고 이렇게 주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 이게 빠져요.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 된 게 투톤으로 나옵니다. 이게 캐비어 그립이 투톤으로 이제 만들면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이 뒤에가 빠지지 않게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좀 개선이 됐고 두 가지 모델을 출시를 했어요. R토크가 있고 S토크가 있습니다. S토크는 말 그대로 이제 토크를 이제 좀 강력하게 만들어서 이제 좀 강한 하드 골퍼, 그러니까 좀 파워가 좀 있으신 골퍼에게는 S토크를 쓰시는 게 좋고, 그리고 R토크는 이제 비교적 스윙 스피드가 좀 느리거나 입문하신 분들, 그리고 샤프트가 조금 연한 샤프트를 끼우시는 분들은 R토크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리뷰를 다 마쳤습니다. 골프 프라이드, 이오미, 캐비어 그립 모두 다 리뷰를 마쳤고, 이번 영상에서도 어김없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죠. 일부 영상에서 예고를 했듯이 세 분을 뽑을 겁니다. 이 세 분을 뽑을 건데 한 분당 10개씩 그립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댓글에 오늘 리뷰했었던 모델 중에 꼭 써보고 싶으신 모델이 있으시면 댓글란에 모델명과 쓰고 싶은 이유를 좀 적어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멤버십 이벤트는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그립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거 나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라고 하신 그립이 있다 그러면 바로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립 추첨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과 멤버십 회원 가입 방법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알찬 이벤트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